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책 두 권을 내게 되었습니다. 그 중에서 첫 번째 책은 제가 많은 곳을 여행하면서 보고 느끼고 그런 것들을 간추려 가지고 낸 여행 에세이 지구본위를 거닐다고요. 그 후로 2년 후에 옹이와 라넌큘러스라는 시집을 한 권 냈습니다. 그 옹이와 라넌큘러스라는 제목을 붙인 이유는 가장 강한 의미를 가진 옹이와 단단한 의미의 옹이와 아름다운 꽃, 그 중에서도 라넌큘러스는 그 꽃말이 청개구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. 꽃잎이 200장에서 300장 정도가 달려 있는데 줄기는 아주 약해가지고 제일 먼저 꽃병에서 꽂아놓은 꽃을 보면은 줄기부터 상합니다. 꽃은 말청하니 있어도 아래 줄기부터 상하기 때문에 옹이와 그 라넌큘러스 꽃은 상반되는 의미를 가진 그런 관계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서 우리들의 삶을 반추하고 싶었습니다.